삼십 대 중반이나 사십 대 초반, 이때부터 노화의 피크 곡선이 첫 번째 나타나는 시기입니다. 본격적으로 노화가 시작되고요. 콜라겐 탄력이 본격적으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. 그때 보통 여성분들이 출산을 경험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그런 경우에 갑자기 훅 늙는 경우가 있어요. 거기에다가 이제 노화가 시작되면서 이제 피부 결도 거칠어지고 피부 톤도 칙칙해지고 기미나 이런 것도 좀 시작되고, 그러면서 팔자라든지 이런 심부볼이라든지 이런 이마의 주름 이런 것들이 좀 관찰이 되는데요. 원장님, 저 모공도 고민이고 주름도 고민이고 탄력도 고민이고 팔자주름도 고민이고 칙칙한 것도 고민이고 건조한 것도 고민인데 대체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뭘 해야 될지 좀 알려주세요 라고 하면
미백 패키지 하시고 울세라 하시고 필러 하시고 보톡스 하시고.
뭐 이런 거 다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런 경우에 제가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게 레디어스라는 콜라겐 주사고, 콜라겐이 다시 생성되면서 진피층이 건강해지면서 이런 수분감이라든지 탄력감이라든지 볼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다 케어를 해줄 수 있다, 그렇게 설명을 드리면 상당히 되게 반갑게 승낙하시고 시술에 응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.